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K Moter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개발한 차세대 미래형 자주 다연장 로켓 시스템, 차세대 K136 다연장 로켓 발사기, Next Generation K136 Multiple Rocket Launcher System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화력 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이 신형 K136은 정밀함, 속도, 그리고 압도적인 파괴력을 모두 갖춘 진정한 미래 전투 병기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내부, 성능, 안전 기능, 주요 특징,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차세대 K136은 기존 모델의 전통적인 디자인을 완전히 재해석했습니다. 새롭게 설계된 장갑 차체는 내구성과 기동성을 동시에 강화했으며 전면부는 더 공격적인 실루엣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차량 전체는 적외선 반사율을 최소화하는 적응형 위장 도장을 적용해 전장 환경에 따라 색조와 온도가 조절됩니다. 발사 모듈은 고강도 복합 합금으로 제작되어 고열과 충격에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신형 로켓 포드에는 230mm 급유도 로켓 36발이 탑재되며 최대 사거리 120km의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차량 상단에는 자동 회전식 발사 터렛이 장착되어 있으며 360도 회전과 다양한 각도로 발사가 가능합니다. 이 시스템은 이동 상태에서 발사 준비 상태로 전환하는 데 불과 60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후면에는 자동 재장전 시스템이 적용되어 보조 차량 없이도 신속하게 로켓을 재장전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구성은 전투 상황에서의 생존성과 신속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설계입니다. 이제 내부 설계를 살펴보겠습니다. K136의 내부는 첨단 디지털화된 전투 환경에 맞춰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3명의 승무원, 지휘관, 조종수, 그리고 무기 체계 운용병 이 탑승하며 내부는 완전 밀폐형 구조로 화생방, CBRN 방호가 가능합니다. 각 좌석은 충격 흡수 기능이 있으며 디지털 제어 패널과 다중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특히 증강현실, AR 기반 사격 통제 시스템이 탑재되어 드론 정찰 데이터와 실시간 목표 정보가 자동으로 연동됩니다. 정숙한 실내 소음 차단 구조와 고성능 공조 시스템이 장시간 작전에서도 승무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야간 투시 장비, 열영상 카메라, 전술 네트워크 연결 기능이 내장되어 24시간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성능, 퍼포먼스를 보겠습니다. K136 차세대 버전은 1000마력급 터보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해 42톤의 무게에도 불구하고 최고 시속 65km의 속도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신형 궤도 시스템은 진흙, 눈, 암반 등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발사 시스템은 완전 디지털화되어 있으며 36발의 로켓을 30초 이내에 일제 사격할 수 있습니다. 각 로켓은 정밀 유도 기능과 다양한 탄도 옵션을 가지고 있어 고폭탄, 열압력탄, 집속탄 등 작전 목적에 따라 변경할 수 있습니다.
AI 기반 사격 알고리즘이 풍속, 각도, 목표 좌표를 자동 계산하여 초정밀 사격을 지원합니다. 발사 후에는 자동으로 위치를 변경하여 적의 반격을 피하는 자율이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전 기능, Safety Features를 살펴보겠습니다. 차체는 복합 장갑 구조로 되어 있어 중구경 탄환이나 포탄 파편에도 견딜 수 있습니다. 하부는 지뢰 및 급조 폭발물에 대한 방호력이 강화되었으며 로켓 포드 내부에는 온도 감지 및 자동 소화 시스템이 장착되어 폭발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탑재된 적 위협 감지 시스템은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를 통해 미사일이나 드론 접근을 자동 탐지하고 연막탄 및 플레어 대응 시스템을 자동으로 작동시킵니다. 360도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가 주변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며 내부에는 비상 탈출 해치와 자동 소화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시스템의 핵심 강점, Unique Selling Points입니다. 첫째, 완전 자동화 네트워크 시스템. 차세대 K136은 대한민국의 디지털 전장 네트워크 체계와 완벽히 연동되어 다른 차량, 드론, 지휘본부와 즉각적인 데이터 공유가 가능합니다. 둘째, 정밀 타격 능력. 새로운 K-스트라이크 유도 로켓은 전술미사일급의 명중률을 자랑하며 부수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셋째, 모듈형 설계. 발사 모듈은 임무에 따라 다양한 구경의 로켓이나 전자전 장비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넷째, 하이브리드 엔진의 효율성. 연료 소비를 25% 절감하며 차량이 정지 상태에서도 통신 레이더 시스템을 자체 전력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징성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기술력과 자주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이제 가격, 프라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한 공식 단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방산 전문가들은 차량, 발사 모듈, 디지털 제어 시스템을 포함해 대당 약 800만 물결표 1000만 달러, USD 정도로 추정합니다. 전체 개발 및 양산 프로젝트 비용은 약 2억 달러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기술력과 성능을 고려하면 해외 유사 시스템 대비 훨씬 효율적이고 비용 대비 가치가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Conclusion입니다. 차세대 K136 다연장 로켓 발사기는 대한민국이 만든 미래형 화력 플랫폼의 결정체입니다. 강력한 화력, 정밀한 타격, 자동화된 제어 시스템, 그리고 향상된 생존성까지 모든 요소가 미래 전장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방위 기술의 자존심이며 한층 더 스마트하고 강력한 전투 환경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기존 K136의 업그레이드를 넘어 완전히 새로운 세대로 진화한 이 시스템은 대한민국 육군의 전략적 억제력을 한층 강화시킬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The K Moter Garage 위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대한민국의 미래형 무기 시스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